유튜브 양정양오로 검색해주세요. 구독 클릭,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요.
다음은 바로 평영을 보죠. 자, 봅시다. 평영 한번 봅시다. 자, 이분이죠. 이분입니다. 자, 평영 한번 봅시다. 네, 정순덕님 반갑습니다. 박상희님 반갑습니다. 네, 박명현님 안녕하세요. 네. 자, 하나피 바리스님 반갑습니다. 자, 볼게요. 평영 한번 볼게요. 자, 이분입니다. 이분이죠. 자, 이분이죠. 언제 도착하노? 아, 도대체 언제 도착하냐고. 기록이 왜 안 나오지? 언제 도착해 도대체 평영? <laughs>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내가 기록 재주겠어. 7초. 딱 6초 반에서 7초 출발했어. 그렇지. 어? 야! 어? 나 말 안 할래. <laughs> 어? 뭐지 방금? 이것은 엄격하게 말하겠습니다. 실격입니다. 인정해라. 인정해라. 실격이다. <coughs> 실격해라. 6초 반에서 7초 출발했으니까 한 40초, 41초 정도 나왔겠는데? 여미보다 좀 빨라 보이는 것 같은데? 40초, 한 41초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40초, 41초 정도? 아닌가? 한번 봅시다. 자, 봅시다. 자, 보세요. 자, 봤나요, 방금? 자, 여기서 봅시다. 보세요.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발차기 하죠? 발차기 합니다. 그죠? 자, 발차기 하고, 자, 팔을 당기겠죠? 자, 팔을 당기면서 다시 이 발이 한번 꿀렁 살짝 흔들려요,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만 그렇게 보이나요? 저만 그렇게 보입니까, 지금? 여러분, 다시 한번 볼까요? 보세요. 보세요. 자, 발차기 하고 다시 하죠, 이렇게. 봤습니까, 방금? 다시 한번 볼게요. 집중해서 봅시다. 집중해서 봅시다, 우리. 네, 집중해서 봐요. 다시 봅시다. 자, 발차기, 발차기. 봤습니까? 봤나요? <laughs> 실격, DQ, 실격, 실격. 근데 요 부분은 두 번째 팔을 당길 때 부분은 의도하지 않은 발차기라고 할 거예요. 아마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할 겁니다. 아마 그렇게 반응을 할 건데 요거는 의도하지 않은 발차기인데 분명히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할 겁니다. 자기도 모르게 아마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 부분은 실격입니다. 오케이? 네, 한번 봅시다. 잘하죠? 잘합니다. 잘하네요. 잘합니다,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잘하네요. 아, 잘합니다. 자세 좋습니다. 아, 잘해요. 괜찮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하죠. 다시 8, 2 안으로 모으면서 자세 좋죠. 쭉 좋죠. 좋습니다. 팔 뻗으면서 몸이 들어가고 발차기 시작. 그렇죠. 좋네요. 좋습니다. 예. 좋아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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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예. 아, 이거는 뭐 따로 지적할 게 없네요. 지적할 부분이 없습니다. 아, 잘하시네요. 잘하세요. 역시. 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어이. 다시. 아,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죄송합니다. 다시 봐야 되겠네요. 다시. 글쎄요. 뭔가 애매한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여기네. 아, 여긴가 보다. 이 부분이네. 이 타이밍이네. 다른 부분도 다 이 타이밍이네. 여기네요. 아, 이게 이 타이밍이네. 들어갈 때 타이밍이 좀 그렇네. 여기서, 아, 여기구나. 여기다, 여기, 여기. 이거다, 이거. 아, 요 뭔가 애매애매한 부분이 있었어.
접영할 때 입수 발차기 할 때 머리 들어가고 팔이 떨어지고 상체가 충분히 다 들어가고 그때 가슴을 눌러주면서 발차기를 툭 연달아서 하지 않습니까? 상체가 다 들어가고 발차기 하면서 쭉 밀어주는, 가슴을 밀고 어깨를 쭉 밀어주는 동작이 되지 않습니까? 그쵸? 평영도 그 느낌처럼 가야 돼요. 팔이 들어가고 상체가 다 들어가고 발차기 쭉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약간 애매한 게 뭐냐면 상체가 거의 물속에 들어감과 동시에 발차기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물이 상체가 집어넣고 발차기 되는 타이밍이 아니라 상체가 약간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발차기가 시작돼 버려요. 약간 그 부분이 보이네요. 이게 근데 조금 미묘한 부분이라서 잘 판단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쭉. 자, 팔 던져. 팔 던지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발차기가 시작되네요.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발차기 시작되네요. 이제 거의 다 됐네요. 그죠? 발차기가 지금 이렇게 다 됐네요. 거의. 이렇게 이제 머리가 이제 끄트머리가 잡혔는데, 그죠? 이 부분은 조금 이 상체 동작이 조금 빠르게 하든지 아니면 발차기의 타이밍을 조금 더 늦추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지금 봤을 때. 아시겠나요? 다시 상체 들고 팔을 지금 던져야지. 팔 던져야 돼. 던져야 돼. 던져. 던져. 그렇지. 던져. 던져. 던지고. 던지고. 던지면서 펴면서 이제 머리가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몸이 다 들어가면서 발차기가 이제 완료가 되네요. 그죠? 이제 머리가 들어갔는데 발차기가 거의 완료가 되는 시점이네요. 요거는 조금 상체 동작이 늦던지 아니면 발차기는 그대로겠죠. 상체 동작이 늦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체 동작을 조금 더 빠르게, 팔 동작을 빠르게, 그리고 상체가 따라가는 동작도 팔의 속도에 맞춰서 빠르게 돼야 발차기는 지금처럼 그대로예요. 그래야 약간의 박자 타이밍 그게 나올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조금 애매하네요. 여기서.
아, 애매해. 여기서 발차기 이렇게 완료가 되면 조금 애매한 부분이네요. 조금 타이밍이 별 차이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뭔가 문제가 되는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상체를 넣으면서 발차기를 하게 되면은 발차기를 했을 때 몸이 충분히 쭉 이 코어의 힘으로 발차기까지 쭉 전달이 돼가지고 상체를 쭉 밀어줘야 되는데 상체가 들어가는 중간 들어갔지만 아직 완료가 돼 있는 밀어주는 동작이 완료가 돼 있지 않은데 발차기를 행했을 때는 제대로 이 하체 발차기까지 그리고 상체를 밀어주는 거 요게 잘 전달이 되지 않을 겁니다. 요때마다 조금의 시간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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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시키겠죠. 그 차이는 얼마 안 나겠죠. 한 번 할 때마다 0.0 몇 초, 0.1초, 0.0 몇 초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피치를 생각했을 때 0.0 몇 초가 피치를 한 30번 했다고 한다면 거의 한 0. 한 몇 초 정도는 잡아먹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상체가 좋은데 물을 피치를 조금 상체 동작에서 뭔가 피치가 조금 충분히 더 당길 수 있을 텐데 조금 뭔가 물 잡는 이 힘이 조금 별로 힘들지 않고 잡는다, 좀 더 강하게 잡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네요. 이 평영하고 나면은 별로 힘 안 들지. <clears throat> 팔은 그렇게 힘 안 들지. 발은 조금 힘들어도. 응? 그렇지 않나요? 네. 이상입니다. 어휴, 죄송합니다. 이상이네요. 네. 이상입니다.